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변형률 예제를 간단한 걸 하나를 풀어볼 겁니다. 아마 강의는 굉장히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저번 강의에 어떤 걸 배웠는지 좀 한번 살펴보면은 변형률이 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변형률은 부분이 변한 변형량이다. 요렇게 전체가 있을 때 일부분을 딱 떼와요. 얘가 변한 그 양, 그러니까 이만큼 딱 변했으면은 얘를 변형률 입실론이라고 불렀습니다. 조금 더 수학적으로 혹은 물리적으로 쓰게 되면 단위 길이의 변형량이고 이 단위 길이가 길이 1 혹은 그냥 뭐 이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때 이 단위 길이의 변형량들, 여기가 입실론이 늘어나고 그 옆에 있던 애도 뭐 입실론, 그 옆에 있던 애도 입실론, 이렇게 쭉쭉쭉 모든 부분이 늘어날 거잖아요. 그 변형률들을 모두 더해요. 부분에 있는 변형률들을 모두 더하면 그게 전체 변형량 델타가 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모든 부분이 똑같은 변형률을 갖는다면, 어떤 부분을 떼와도 얘처럼 입실론만큼만 변한다면 그때 입실론은 L분의 델타라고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사실 이게 거의 답니다. 그때 이런 내용을 했었고 오늘은 이거를 진짜 실제 수치를 제가 이렇게 딱 제시를 했을 때 변형률을 한번 구해 볼 거예요. 자, 문제 상황은요. 이 A가 일단 좀 오타가 났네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A가 하나만 이렇게 있는 겁니다. 자, A번 그림은 고정지지에다가 봉이 하나 있고 이 봉을 늘릴 거예요. 앞에서 제가 응력이랑 변형률 설명하면서 했던 그림이랑 똑같은 그림입니다. 이때 길이 L은 400mm고요. 하중 P, 늘리는 힘은 150kN입니다. 자, 그래서 길이가 늘어날 거예요. 그때 길이는 400.25mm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러니까 최종 길이가요. 그리고 단면은 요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단면이라는 거는 딱 잘라서 이쪽 방향에서 보면은 이 단면이 된다는 거예요. 원기둥인데 안에가 비어 있는 거고 단면의 외경은 100mm입니다. 외경은 이 바깥지름을 의미해요. 바깥지름이 100mm, 그리고 요 두께 하나는 4mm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때 변형률과 응력을 구해보세요가 문제예요. 문제는 처음 보는 분들은 아닐 수 있지만 굉장히 쉬운 문제에 속합니다. 자, 변형률을 먼저 좀 구해볼게요. 변형률은 공식이 뭐죠? 입실론은 L분의 델타입니다. 근데 L이 뭐예요? L은 원래 길이입니다. 전체의 길이죠. 그 다음 델타는요, 변형 길이에요. 변형량이라고 적을게요. 자, 그러면 이 봉이 늘어났어요. 그때 원래 길이는 몇이었죠? 원래 길이는 400mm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분모는 400mm면 될 것 같고요. 변형량은요, 일단 처음에 종종 하는 실수가 이 변형량에 400.25가 최종 길이니까 400.25를 넣는 게 조금 종종 하는 실수입니다. 근데 이 변형량은 최종 길이가 아니에요. 그 변형된 최종 상태가 아니라 늘어난 길이만 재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가 400이었고 최종이 400.25잖아요. 그러면은 변형된 양은 0.25mm예요. 그래서 혹시 이걸 처음 공부한다면 요 변형량은 그 추가된 길이 그것만 계산을 해줘야 된다는 거, 400.25가 아니라 그냥 0.25를 써줘야 한다는 것만 좀 주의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계산해보면은 0.000625가 나옵니다. 단위는 없어요. 변형률은 단위가 없습니다. 이걸 알고 있는 것도 중요해요. 변형률은 단위가 없다. 왜냐면 분모도 길이, 분자도 길이잖아요. 길이분의 길이니까 이 단위들끼리 약분이 돼서 단위는 없다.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변형률이 매우 작죠. 변형률은 굉장히 작게 나올 겁니다. 여러분이 재료역학에서 접하는 건. 이것보다 훨씬 더 작은 상태도 많고 웬만하면은 막 소수점 둘째, 셋째 자리부터 숫자가 시작을 해요. 자, 그래서 변형률은 이렇게 된다. 그럼 응력은 어떻게 되죠? 응력은 이제 그냥 복습할 겸 해가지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응력 시그마는 A분의 P인데 A가 뭐예요? A는 면적입니다. 그러니까 단면적이죠. 단면의 넓이고, 자, 그 다음 위에 분자 P는요. 제가 주의하라 그랬는데 P는 하중이 아니라 내력입니다. 그러면 단면적부터 좀 구해볼게요. 단면적 A는요, 얘의 면적인데 어떻게 구할까요? 요 원의 넓이를 구해요. 그러니까 바깥 원의 넓이에다가 이 안쪽의 넓이를 빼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겉에 부분만 면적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바깥쪽 지름은 제가 지름을 할 때 넓이 공식은 4분의 파이 d 제곱이라고 했죠. 파이 d에 외경이라고 합시다. 그러니까 여기에 외라고 쓴 거는 바깥 지름이란 뜻이에요. 이거의 제곱에다가 내경의 넓이를 빼면 되죠. 이게 바깥 원, 이게 안쪽 원, 그 둘을 빼면 겉에가 나온다. 자, 외경의 지름, 이거는 100mm가 되고요. 그 다음에 내경의 지름은 뭘까요? 외경이 100이고 두께가 4예요. 그럼 여기서도 이것도 좀 종종 하는 실수인데 100이고 두께가 4니까 그럼 내경은 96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이게 바깥 지름이잖아요. 근데 두께는 4mm이기 때문에 여기 두께와 여기 두께, 그러니까 두께를 두 번 빼줘야지 안쪽 지름이 나와요. 그래서 내경은 92mm가 됩니다. 이 안쪽 지름에 두께 두 번을 더하면은 바깥 지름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거 실제로 계산을 해 보시면은 1205mm의 제곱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내력은 뭐가 될까요? 내력은 그냥 쉬워요. 여기서 내력은 하중이랑 똑같습니다. 왜냐면 여기 아무데나 잘라서 얘를 볼까요? 이 자유물체도를 보면은 얘가 P니까 얘가 정지하려면 내력도 이렇게 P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의 경우 내력은 하중이랑 똑같고 그 하중이 150kN이에요. 그래서 요 내력도 150kN이 되고 이 단면적은 1205제곱밀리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해 주시면 되고 최종적으로 하게 되면은 시그마는 124.48메가파스칼 정도가 나올 겁니다. 변형률 입실론은 0.000625고요. 시그마는 124.48 메가파스칼인데, 자, 제가 마지막으로 써줄 때는 부호까지 써줘야 한다 그랬죠? 변형률과 응력은 부호를 인장이면 플러스, 압축이면 마이너스를 붙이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일단 봉이 늘어나는 상태죠. 그래서 변형률도 플러스고 응력도 플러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답을 구하시면 되고, 응력은 이제 복습하는 차원에서 문제를 풀어봤던 거고, 원래는 이제 변형률이 요렇게 수치를 구하면 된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메인이었습니다. 근데 변형률을 구하면서 제가 두 가지 새로운 정보를 제공을 했는데, 하나는 단위가 없다라는 거 좀 유의를 해주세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값이 매우 작습니다. 변형률은. 그래서 이 두 개를 알고 문제를 다시 한번 풀 수 있다면 사실 이번 강의는 뭐 다시 안 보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변형률 얘기를 마쳤고 저는 다음 강의에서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